근처에서 가장 저렴하지만 집은 넓고 쾌적합니다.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외부에 나와 있고요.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지만 가스 좋아하시는 분들 가스레인지로 이용하시면 초역세권, 마트도 가깝게 있고요. 재래시장도 가깝게 있고, 입주금 적으신 분들 또는 없으신 분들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부천역 바로 앞에 나와 있는데요. 근처에서 가장 저렴하지만 집은 넓고 쾌적합니다. 입주금이 없으신 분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지금부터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살펴보시면 다른 전실 공간보다 더 넓은 구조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선반도 있는 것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도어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실 바로 앞에는 욕실과 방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널찍한 정사각형 구조인데 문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혼부부 같은 경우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는 것도 아주 괜찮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욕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은 선반이 좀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 구조고요. 수납장이 아담합니다. 그리고 top ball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하기 아주 용이하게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네, 부부 침실과 중간방이 거실 앞에 있는데요. 중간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방은 아담한 사이즈고 세탁실이 함께 있습니다. 보일러실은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소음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네, 부부 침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 침실도 넓고 층고가 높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파우더룸과 욕실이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네, 파우더룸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외부에 나와 있고요. 안쪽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좌변기 설치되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네, 주방 앞에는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기역자 주방입니다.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지만 가스 좋아하시는 분들 가스레인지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은 상부, 하부 가지고 있고요. 사각 싱크볼, 요리할 수 있는 공간도 아주 넉넉한 주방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답답함이 없는 구조입니다. 문들도 층고가 높은 만큼 키다리 도어를 사용을 했고요. 거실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창밖으로 보시면 부천역이 보이고 있거든요. 전철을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걸어서 일, 이 분이면 가능합니다. 초역세권, 마트도 가깝게 있고요. 재래시장도 가깝게 있고 초중고도 근처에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입주금 적으신 분들 또는 없으신 분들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집 찾기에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